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
너는 당하리라.
나이성.
지금이다.
잘 지냈나? 많은 적들이 기다린다.
아니야. 난 모두를 위해서 오뎀을 받겠어.
신중하게 돌려.
아, 이 자식. <laughs> 하만데?
잘 싸웠다, 전사여.
이거밖에 없네. 아, 조졌다, 이거.
아주 기민하게 해냈군.
인제씨 왜 아무것도 없어. 그랬구나.
흔들리지 않았구나.
행운의 여신은
원하는 대로 과 얽혀있다.
어, 무작위 보상. 세네. 하나 더 먹어버렸네. 호텔이랑 저거 세트 좋긴 하다. 잘 뽑았다잉. 이 친구 배 아프는데. 하나 나가버렸다.
잘 지냈나?
나도 세트 떴는데.
껍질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샅샅이 찾아라.
뭐라도 되겠다. 오, 일 등상. 돈이다, 돈. 뭘, 아니, 사댐. 방문요. 맛있는데?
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에 보상이 따르리라.
어, 해고돈이 나와버렸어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큰 도움이 될 것이다. 현명한 선택이다.
나간대 이러면? 요새 잘 안 해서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그래도 이번 시즌은 시작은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하거든요. 특별히 먹다 보니까 나쁘진 않네요. 맛있는지 모르겠지만 못 줄인 건 좀 아쉽다. 뭐야, 왜 이렇게 다 나가? 애들 노잼이랑 다 나가버렸네.
잘 지냈나?
놈들의 도시를 박살내라.
좋다.
음, 이거 한 턴 써야겠는데. 아, 이거 못 참는데.
좋다. 큰 도움이 될 것이다. 앞으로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.
아, 내기 전에 써야 되는데. 면역 됐다. 너무 약한데? 있는 게 없으신데?
흔들리지 않았구나. 모든 가능성.
다음 턴에 쓰자. 사라졌어요, 사람들이.
잘 싸웠다, 용사여.
뭐 하기도 전에 다 사라져버려. 나가 해줘. 하나 굳이 쓸 이유가 없긴 하네.
앞으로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. 전장을 지배하리라.
아직 패도 못 깼구나.
싸움을 못해가지고.
병력을 모아 힘을 길러라.
나왔다.
아주 포부가 크군.
하나 이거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한데. 하나 써볼까? 도둑이다. 도둑이야. 도둑이에요. 내 거 두 개나 훔쳐갔어. 대반데. <laughs>
흔들리지 않았구나.
세상에 날 피할 수 있는 보물은 없지.
깐 조개 껍질, 안 깐 조개 껍질.
그래, 전략을 세워라.
깊은 블루스를 노래하지.
잘못 샀다. 얘 아닌데? 잘못 사버림.
가겠다. 아주 포부가 크군. 현명한 선택이다.
짱세긴 한데요, 그죠? 짱세긴 함. 맛있는데? 미리미노 개센데 이거 조합 근데.
선생님 누구예요? 아, 포상 얻는 그거구나. 아니, 나가 맛있는데? 이 정도면? 아티사 느낌도 좀 나고. 적 없으면 좀 힘들긴 하겠다. What?
흔들리지 않았구나. 잘 지휘해라. 없지. 앞으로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. 이게 보이는군. 잘 싸웠다, 용사여. 세상에 쓸모없는 이는 없다.
아, 지린다이. 아비. 한 번 더 돈 돌릴걸. 아, 근데 지리긴 지리는데요? 개맛있네. 네, 되게 개맛있어요. 이게 정석인 것 같은데, 저기 있을 때. 존나 맛있어. 아, 됐다, 그래도.
얘가 졌어, 근데? 저기 이걸 이기나? 또 제법 셌는데.
흔들리지 않았구나.
드디어 풀렸다, 그죠?
내가 어떻게 변해버린 거지?
안 풀렸어. 맛없어. 드디어 깼네, 이거. 왜 막혔어. <laughs> 퀘스트를 몇 턴 만에 깬 거야? 어, 풀렸다.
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줘라.
아니, 없어질 예정.
요청한 대로 전장을 지배하리라.
바닥이 왜 용암 가득한 거야?
안 풀었어.
앞으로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. 원하는 대로.
아예 안 써졌다.
이제 네 소원이 명확하게 보이는군.
아, 안 써졌다. 약한데? 근데 이게 족밥인데 어떻게 이겼대? 아, 몰라. 이겼어. <laughs> 아, 이거 되게 맛있네, 이거. 아, 이거 돈 다 못 썼어요. 이게 돈모알인데? 나가 해적이 정배였네, 돈은. 맛있네.